절기상 경칩인 오늘은 낮부터 추위가 많이 누그러졌습니다. 내일도 비슷하겠습니다. 당분간 아침 기온은 영 도 안팎에 머물겠고요. 낮에는 십 도 안팎까지 올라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낮 동안 녹은 눈이 밤사이에 다시 얼 수 있으니 빙판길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늘이 흐린 가운데 대구 경북 곳곳에 눈비 소식이 있었습니다. 북동산지와 동해안에는 밤에 눈이나 비가 약간 흩날리겠고요. 내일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눈과 비가 다시 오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의 하늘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새벽에는 남쪽 지역에 눈이나 비가 오겠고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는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많게는 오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대구가 이 도, 포항도 이 도, 봉화는 영하 육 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내일 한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대구가 십 도, 안동은 팔 도, 경주는 구 도가 예상됩니다. 현재 동해 모든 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모레까지 너울이 밀려오겠습니다. 앞으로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보여 다음 주부터는 공기가 한층 더 부드러워지겠습니다. 하늘은 이번 주 내내 대부분 흐리다가 일요일에 맑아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